어릴 때 너무 힘들고 고달픈데 예수님 만나고 천국 소망이 생기니까는 삶의 의욕도 살아나잖아요. 그죠? 이 세상은 괴로운 세상, 우리 모두 나그네니 하늘나라 영원한 내 집 하루속히 찾아가리. 하늘나라 아버지 집은 슬픔 괴로움 죽음 없네. 나는 매일 요단강 건너 하늘나라 찾아가리. 아, 천국 가면은 이제 안 아파도 되는데, 나 이렇게 울지 않아도 되는데, 힘들고 지치지 않아도 되는데, 이렇게 가난하지 않아도 되는데, 중학교 때 이 찬양이 막 사무쳐 오는 거예요. 하늘나라 아버지 집은 슬픔 괴로움 죽음 없네. 나는 매일 요단강 건너 하늘나라 찾아가리. 지금 내가 온몸이 아프고 쑤시지만 저 천국에 가면은 없던 팔도 생겨날 거고, 아킬레스건도 복구가 될 거고, 통증도 아픔도 사라질 거고, 천국 소망, 산소망, 부활이 있기 때문에 이 소망이 가능한 거거든요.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천국에 저희의 거처, 여러분의 거처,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